욕실 타일입니다. 욕실 타일은 저희가 자세히 보시면 요게 삼백에 삼백, 삼십 센티미터에 삼십 센티미터 타일이고요. 이 뒤에 있는 타일이 삼백, 육백 타일입니다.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삼백, 삼백, 뒤에는 삼백, 육백. 이해되시죠? 쭉 이렇게 저희가 선별해 놨는데요. 어, 타일을 선택할 때는 생각하시는 것보다 약간 어두운 타일이 좋습니다. 왜냐, 좀 어두운 타일을 고르셔서 벽이 시공했을 때는 조금 밝다는 느낌이 들어갈 겁니다. 실제로 어, 이 정도 컬러, 이 정도 컬러의 제품들을 시공하셔도 욕실에 화이트 톤의 도기류들하고 같이 어, 디스플레이 되면은 그렇게 어둡다는 생각 안 듭니다. 게다가 천정 같은 경우에는 에프알피 돔 천정을, 아니, 팽천정을, 돔이나 팽천정을 시공하기 때문에 그렇게 어둡다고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두운 타일들의 줄론 색깔을 그레이 톤으로 하게 되면은 그것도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렇게 화이트 밝은 톤으로 원하시는 분들은 아, 정말 밝았으면 좋겠다 하면 이런 톤들을 선택하시면 되고, 만약에 조금 더 어, 일반적이다 하면 이 정도가 되겠죠. 일반적인 욕실 타일이 이 정도고 약간 어둡다고 하면 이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백에 육백 타일과 육백에 육백 타일, 세라믹 타일과 일반 도, 도기지 타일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 제품이 시공하는 게 더 저렴합니다. 타일 금액이 엄청나게 차이 나는 게 아니고 시공하는 방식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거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